케이팝이 점차 다양한 곳에서 소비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십 년 전만 해도 아는 사람만 알던 케이팝 그룹들의 노래가 이젠 다양한 장소에서 들리고 있죠. 그리고 이러한 활동들을 아시아뿐만 아니라 미국의 중고등학교 아침 조회 시간에서도 볼 수가 있는 시대가 왔는데요. 미국의 아침 조회 시간 한 무리의 집단이 나와서 바로 춤을 춥니다. 바로 한국의 케이팝 보이그룹 BTS의 춤입니다. 흥겨운 멜로디의 춤을 구경하면서 보는 학생들의 호응도 장난이 아닌데요. 열심히 준비한 춤을 친구들 앞에서 선보이는 것이 그들의 케이팝 사랑이 느껴져 신기하죠. 이러한 케이팝을 최전선에서 알리는 것이 대한민국의 문화관광부나 한국 사람이 아닌 외국의 학생들이라는 것이 재밌습니다. 미국 중고등학교 아침 조회 시간에서 또는 프랑스의 에펠탑부터 스페인의 광장까지 장소와 때를 가리지 않고 세계 각지에서 방탄소년단 춤을 추는 학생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뜨거운 한류 기세를 타서 현재 제이와이피의 케이팝 그룹 스트레이키즈는 초동 오백만 장을 돌파하는 새로운 세계를 열고 있습니다. 연이은 대박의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주가는 연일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죠. 국내에서만 국한되었던 시장이 점차 세계화되고 다양한 소비층을 가지는 것이 놀랍기만 한데요. 코로나가 점차 종식이 되고 오프라인 공연이 활발해지고 있는 이천이십삼 년 여름은 어떤 케이팝 행사들이 더 대박을 칠지 기대가 됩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방탄소년단과 케이팝 해외 반응 소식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케이팝 반응이었습니다. 끝.